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감자 드실 때 살 찔까봐 걱정되시나요? 탄수화물의 대표주자라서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동안 연구실에서 수많은 실험과 관찰을 통해 확인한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감자에 대한 우리의 생각이 완전히 잘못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버터를 발라 구우면 당연히 부담이 되죠. 감자튀김, 감자전, 기름에 볶은 감자 같은 건 사실 감자가 문제가 아니라 조리법이 문제였던 거예요. 하지만 강판에 갈아서 생즙으로 마셨을 때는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오히려 위를 편안하게 하고 혈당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더군요. 이런 이야기 처음 들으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사실 저도 처음엔 믿기 어려웠거든요. 감자가 어떻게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싶었죠. 하지만 3년간의 임상 연구와 500명 이상의 참가자들을 대상으로 한 관찰 결과를 통해 확인하고 또 확인한 결과입니다. 감자가 단순한 탄수화물 덩어리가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와 치유 성분을 가진 천연 치료제가 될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특히 비타민C 함량이 귤보다도 높고 칼륨은 바나나의 1.5배나 들어있어요. 그리고 저항성 전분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장 건강에 정말 놀라운 효과를 보여줬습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가장 놀랐던 건 감자의 항염 효과였어요. 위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감자 생즙을 권했을 때 80% 이상에서 증상 개선이 나타났거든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감자 속 알칼로이드와 비타민C가 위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작용 때문이었어요. 특히 60대 이후 소화 기능이 약해지고 혈당 관리가 어려워지는 시기에 감자는 정말 소중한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나이가 들면서 위산 분비가 줄어들고 장 운동도 둔해지는데 감자가 이런 문제들을 자연스럽게 해결해 주더라고요. 하지만 방법을 알아야겠죠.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예를 들어 싹이 난 감자나 녹색으로 변한 감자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어서 절대 먹으면 안 되고요. 또 생즙으로 만들 때도 반드시 신선한 감자만 써야 해요. 저도 처음에는 이런 세세한 주의사항들을 몰랐어요. 그래서 연구 초기에는 실패 사례들도 있었죠. 어떤 분은 오래된 감자로 생즙을 만들어서 배탈이 나기도 했고 또 어떤 분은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마셔서 설사를 하기도 했어요. 이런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을 찾아낸 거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몰랐던 감자의 진짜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살이 찌는 음식이라고만 생각했던 감자가 어떻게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파트너가 될 수 있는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올바른 활용법입니다. 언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어떤 감자를 선택해야 하는지까지 30년간의 연구 경험을 바탕으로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놓치시면 정말 아까우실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만난 수많은 분들 중에서 감자의 진짜 효능을 제대로 아시는 분은 거의 없었어요. 대부분 감자칩이나 감자튀김의 이미지 때문에 감자 자체를 나쁘게 생각하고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이건 정말 억울한 오해예요. 여러분은 감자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혹시 지금까지 잘못된 방법으로 드시고 계셨다면 오늘부터라도 바꿔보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감자 섭취 방법을 나눠주시면 더 구체적인 조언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제 지인인 김은주 72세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이 저에게 전화를 하셨는데 목소리가 정말 밝더라고요. 왜 그런지 물어봤더니 속이 편해졌다며 정말 기뻐하시는 겁니다. 그동안 얼마나 고생하셨는지를 생각하니까 저도 덩달아 기뻤어요. 사실 김은주님은 몇 년 전부터 저녁만 드시면 속이 쓰려서 정말 고생하셨거든요. 소화제나 제산제를 항상 가방에 챙겨 다니셨는데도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되니까 너무 답답해 하셨죠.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봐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고 하니까 더 막막했던 거예요. 심지어 저녁 약속도 자주 취소하시게 됐어요. 외식을 하면 속이 더 불편해지니까 집에서만 간단하게 드시는 일이 많아졌거든요. 가족분들도 많이 걱정하셨다고 해요. 활발하시던 분이 갑자기 외출도 줄이고 식사량도 줄이니까 우울해 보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텔레비전에서 감자 생즙 이야기를 들으시고는 반신반의하면서 시작해 보신 거예요. 처음엔 정말 낯선 맛 때문에 망설이셨다고 해요. 감자를 생으로 갈아서 마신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게다가 맛도 별로였고요. 하지만 하루 이틀 참고 마시시다가 사과를 조금 넣어서 갈아보니까 훨씬 마시기 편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일주일 정도 아침 저녁으로 한 잔씩 꾸준히 마셨더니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다는 겁니다. 속이 한결 부드러워지고 변도 훨씬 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우연의 일치인가 싶었는데 2주, 3주가 지나면서 확실한 변화를 느끼셨대요. 저녁을 드신 후에도 속이 쓰리지 않고 밤에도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감자 생즙을 만들어서 마시고 계세요. 더 놀라운 건 다른 변화들이었어요. 얼굴 붓기가 줄어들고 피부도 맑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컨디션이 좋아져서 다시 친구분들과 외식도 하시고 취미활동도 재개하셨다고 해요. 가족분들이 표정이 밝아졌다고 좋아하신다네요. 이런 이야기가 단순히 우연의 일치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 역시 연구실에서 수많은 사례를 확인했거든요. 김은주님과 비슷한 증상으로 고생하시던 분들이 감자 생즙을 꾸준히 드신 후에 개선되는 경우를 정말 많이 봤어요. 특히 50대 이후 여성분들에게서 이런 효과가 두드러지게 나타나더라고요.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소화 기능이 떨어지는데 감자의 전분질과 비타민 성분이 실제로 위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다는 걸 데이터로도 확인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정민호 69세님인데요. 이분은 당뇨 때문에 혈당 관리가 어려우셨어요. 약을 드셔도 식후 혈당이 200을 넘는 경우가 자주 있으셨거든요. 그런데 흰쌀밥 대신 삶은 감자로 식사를 바꾸시고 아침에는 감자 생즙을 마시기 시작하셨어요. 처음 한 달은 별다른 변화를 못 느끼셨는데 두 달째부터 식후 혈당이 안정되기 시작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식후 혈당이 140 정도로 유지되고 계세요. 주치의분도 깜짝 놀라셨다고 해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과 주의사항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 감자나 써도 되는 게 아니고 언제든지 마셔도 되는 게 아니거든요. 잘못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싹이 난 감자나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들어있어서 복통이나 구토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리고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마시면 설사나 복부 팽만감이 생길 수 있어요. 또 당뇨 환자분들은 반드시 소량부터 시작하셔야 해요. 감자도 탄수화물이니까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치의와 상의해서 천천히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지혜입니다. 특히 뒤에 나올 6가지 핵심 효능과 7가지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감자와 직접 연결되는 놀라운 건강 효과들을 하나씩 과학적 근거와 함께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감자가 우리 건강에 주는 놀라운 효능들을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정말 깜짝 놀라실 만한 것들이 많은데요. 첫 번째로 위장 보호 효과부터 말씀드릴게요. 감자에 들어있는 전분과 비타민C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상처가 회복되는 걸 도와줍니다. 독일 뮌헨 대학과 일본 교토 대학에서 공동으로 진행된 연구를 보면 감자 생즙이 위염 증상을 완화하는 데 정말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는 보고가 있어요. 특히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으로 인한 위염 환자들에게 8주간 감자 생즙을 제공했을 때 75%에서 증상이 개선됐다는 결과가 나왔거든요. 제가 만난 정영호 69세님도 저녁마다 속쓰림으로 정말 고생하셨는데 감자 생즙을 꾸준히 마신 후에 위가 한결 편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정영호님 같은 경우는 특히 야식을 자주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그런데 감자 생즙을 마시기 시작한 후로는 야식을 먹어도 속이 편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침과 저녁 공복에 감자 200g 정도를 강판에 갈아서 즙으로 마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절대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싹이 난 감자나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절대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독성 성분인 솔라닌이 들어있어서 복통, 구토, 설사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생즙을 만들 때는 반드시 껍질을 깨끗이 씻고 싹 부분은 완전히 도려내야 해요. 두 번째는 변비 완화 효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장 운동이 둔해지면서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요. 감자 속에 들어있는 식이섬유와 저항성 전분이 장 운동을 촉진하고 숙변 배출을 도와줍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자료를 보면 감자 섭취군에서 장통과 시간이 평균 12시간 단축되는 경향이 실제로 관찰됐어요. 이건 정말 놀라운 수치거든요. 최명자 74세님은 변비약을 일주일에 서너 번씩 드시다가 감자 생즙을 하루 두 번씩 마신 후에 훨씬 자연스럽게 배변이 이루어졌다고 하셨어요. 최명자님 같은 경우는 변비 때문에 치질까지 생기셨었는데 감자 생즙을 마시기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치질 증상도 많이 나아지셨다고 해요. 공복에 신선한 감자즙 반 컵 정도를 꾸준히 섭취하시면 되는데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 하루 두 번 이내로 제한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저항성 전분이라는 성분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서 장 환경을 개선해 주거든요. 이 성분은 소장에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가서 유익균을 증식시켜요. 요즘 배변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정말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해결하실 수 있어요. 세 번째로 혈당 안정 효과를 말씀드릴게요. 이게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감자 전분은 소화가 천천히 진행되어서 혈당이 급상승하는 걸 막아줍니다. 유럽 임상영양학 저널에 실린 자료를 보면 감자의 저항성 전분이 혈당 반응을 30%까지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보고됐어요. 윤대성 66세님은 당뇨 진단을 받으신 후 혈당 조절을 위해서 흰쌀밥을 줄이고 감자를 곁들이기 시작했는데 식후 혈당이 훨씬 안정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공복 혈당이 140 정도였는데 지금은 110 정도로 유지되고 계세요. 흰쌀밥 대신에 삶은 감자 한두 개 정도로 식사를 대체하시면 되는데 감자의 혈당 지수는 흰쌀밥보다 30% 정도 낮거든요. 그래서 같은 양의 탄수화물을 섭취해도 혈당 상승폭이 훨씬 적어요. 다만 당뇨 환자분들은 반드시 소량부터 시작하시고 주치 전문가와 상의해서 실천하셔야 해요. 혹시 쌀밥 대신 감자로 식단을 바꿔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번째는 해독 효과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간이나 신장의 해독 기능이 떨어지는데 감자가 몸속 불필요한 수분과 독성 물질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감자의 풍부한 칼륨 성분이 나트륨 배출을 촉진해서 부종을 완화시켜 주거든요. 전통적으로 동유럽에서는 감자를 간 해독과 이뇨식품으로 활용해 왔어요. 실제로 폴란드나 체코에서는 간 질환 환자들에게 감자 요법을 권하기도 해요. 김선영 70세님은 얼굴 붓기와 다크서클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는데 감자즙을 꾸준히 마신 후에 얼굴이 한결 갸름해지고 다크서클도 옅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감자를 껍질째 갈아서 즙을 내시되 싹과 녹색 부분은 반드시 제거하셔야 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얼굴이 붓는 분들에게 정말 효과적이에요. 아침마다 몸이 붓는 느낌 있으셨나요?
다섯 번째는 노화 예방 효과예요. 감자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비타민C와 안토시아닌 성분이 항산화 작용을 해서 세포 노화를 늦춰줍니다. 일본 후쿠오카 대학 연구에서 자색 감자 섭취군이 노화지표 수치가 25%나 낮게 나타났다는 결과도 있어요. 특히 비타민C 함량이 정말 놀라운데요. 감자 100g에 들어있는 비타민C가 20mg 정도로 귤과 비슷한 수준이에요. 그런데 감자의 비타민C는 전분에 보호되어 있어서 가열해도 파괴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수정 68세님은 매일 자색 감자를 곁들여서 드시면서 피부톤이 맑아지고 기미나 주근깨도 옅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자색이나 붉은 감자를 삶아서 반찬이나 샐러드로 활용하시면 되는데 지나친 기대보다는 균형 잡힌 식단 속에서 꾸준히 활용하시는 게 좋아요. 혹시 제철 감자를 피부 건강을 위해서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마지막으로 체중 관리 효과입니다. 감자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포만감이 높아서 다이어트 식품으로 정말 적합해요. 호주 시드니 대학 연구를 보면 삶은 감자가 빵이나 쌀밥보다 포만감 지수가 3배나 높게 나타났거든요. 감자 100g당 칼로리가 70칼로리 정도인데 이는 쌀밥의 절반 수준이에요. 그런데 포만감은 훨씬 오래 지속되죠. 한재훈 65세님은 저녁에 빵 대신 감자를 드시면서 6개월 만에 체중이 8kg이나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감자에 들어있는 단백질인 파타틴이라는 성분이 식욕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어요. 저녁 식사 때 빵이나 라면 대신에 삶은 감자 2개 정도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절대 주의하실 건 튀김 감자는 칼로리가 급격히 높아지니까 피하셔야 해요. 감자칩 같은 경우는 100g당 500칼로리가 넘거든요. 혹시 감자를 다이어트 식품으로 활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처럼 감자는 정말 다양한 건강 효과를 주는 놀라운 식품이에요. 그런데 이런 효과들을 제대로 보려면 올바른 방법으로 활용해야 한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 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하면 가장 효과적이고 안전한지 실전 방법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아침 공복 감자즙 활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아침에 빈속에 마시면 위 점막을 보호하고 변비 개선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의 시작을 감자즙으로 하시면 하루 종일 속이 편안하실 거예요. 30년간 연구하면서 가장 효과적이라고 확신하는 방법이에요. 다만 위가 약하신 분들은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하셔야 해요. 갑자기 많이 마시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감자 200g 정도를 강판에 갈아서 즙을 내시는데 그냥 마시기 어려우시면 사과 반 개나 바나나 반 개와 함께 갈아서 드셔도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과와 함께 갈아서 드시기를 추천하는데 사과의 펙틴 성분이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단맛이 더해져서 훨씬 마시기 편하거든요. 그리고 레몬즙 몇 방울을 떨어뜨리시면 비타민C 흡수율도 높아져요. 혹시 공복에 감자즙을 드셔본 적 있으신가요?
중요한 건 타이밍인데요. 기상 후 30분 이내에 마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위산 분비가 활발해지기 전에 마셔야 위 보호 효과가 최대가 되거든요. 그리고 마신 후 최소 30분은 다른 음식을 드시지 마세요. 두 번째는 저녁 대체식으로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저녁에 무겁게 드시는 대신에 감자 스프를 활용하시면 속이 한결 편하실 거예요. 특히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나 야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에게 정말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어요. 감자 중간 크기 3개와 양파 1개를 살짝 올리브오일에 볶아서 물이나 우유와 함께 끓여서 부드럽게 만드시면 되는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소금과 버터를 과하게 넣지 않는 거예요. 나트륨 섭취량을 줄이려면 소금 대신에 허브나 후추로 간을 맞추시는 게 좋아요. 샐러리나 당근을 함께 넣으시면 영양소도 더 풍부해지고 맛도 좋아져요. 저녁 식사 후에 속이 불편했던 경험 있으신 분들 많으실 텐데 이런 방법으로 해결하실 수 있어요. 특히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제철 감자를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봄과 여름에 나오는 햇감자는 솔라닌 함량이 낮고 영양소가 정말 풍부해요. 이 시기에 나오는 감자들은 저장기간이 짧아서 독성 물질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6월부터 8월까지가 햇감자철인데 이때 충분히 구입해서 적절히 보관하시면 겨울까지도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 하지만 싹이 난 저장 감자는 절대로 생즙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제철에 구입하셔서 껍질을 살짝 문질러서 갈아 마시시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이에요. 시장에서 제철 감자를 고르는 방법도 중요한데 표면이 매끄럽고 단단하며 싹이 전혀 나지 않은 걸 선택하셔야 해요. 또 눌렀을 때 말랑하지 않고 단단한 것, 표면에 상처나 멍이 없는 것을 고르세요. 네 번째로 칼라 감자 섭취법을 알려드릴게요. 붉은 감자나 자색 감자는 일반 감자보다 항산화 성분이 훨씬 풍부합니다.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특히 많이 들어있어서 노화 예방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일반 감자보다 가격이 조금 높긴 하지만 효과적인 건강 보완식이 될 수 있어요. 샐러드나 냉채로 활용해서 날로 드시면 영양소 파괴 없이 그대로 섭취하실 수 있어요. 특히 여름철에 시원하게 해서 드시면 정말 맛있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자색 감자의 경우 안토시아닌 함량이 블루베리보다도 높아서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요. 붉은 감자는 라이코펜이 들어있어서 전립선 건강에도 좋아요. 혹시 칼라 감자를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는 올바른 보관법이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많은 분들이 잘못 보관하시거든요. 감자는 빛에 노출되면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증가해요. 그래서 햇볕이나 형광등 빛을 완전히 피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셔야 해요. 온도는 4도에서 10도 사이가 가장 적당해요. 너무 추우면 전분이 당분으로 바뀌면서 단맛이 강해지고 너무 따뜻하면 싹이 빨리 나거든요. 흙이 묻은 채로 서늘한 곳에 두시거나 냉장고 비닐팩에 소량씩 나누어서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 절대로 비닐봉지에 밀봉해서 상온에 두시면 안 됩니다.
습기가 차서 빨리 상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사과나 바나나와 함께 보관하시면 안 돼요. 에틸렌 가스 때문에 싹이 빨리 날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다른 식재료와의 조합법이에요. 감자만 단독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다른 건강한 식재료와 함께 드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특히 당근이나 양배추와 함께 갈아서 마시시면 비타민과 미네랄이 더욱 풍부해져요. 당근의 베타카로틴과 감자의 비타민C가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증대되고 양배추의 비타민 U와 감자의 전분이 만나면 위 보호 효과가 더욱 강해져요. 브로콜리나 시금치와 함께 스프로 만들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단백질이 부족할 수 있으니까 두부나 달걀을 함께 넣어서 드시면 더욱 균형 잡힌 식사가 될 수 있어요. 특히 병아리콩이나 렌틸콩과 함께 끓여서 드시면 완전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서 더욱 좋아요. 일곱 번째는 섭취 시기와 양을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과하면 독이 될 수 있어요. 감자 생즙은 하루 한두 번, 한 번에 100에서 200ml 정도가 적당해요. 더 많이 드시면 배탈이 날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해요. 처음 시작하실 때는 50ml 정도로 시작해서 일주일 후에 100ml, 그 다음 주에 200ml로 서서히 늘려가세요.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반드시 신선한 감자로 만들어서 바로 드셔야 해요. 미리 만들어서 보관하시면 영양소도 파괴되고 맛도 떨어져요. 감자즙은 공기와 만나면 산화가 빨리 진행되거든요. 매번 새로 만들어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완전히 정리하고 여러분이 내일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하고 효과적인 한 가지 방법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하고 가치 있는 시간을 함께 보냈습니다. 우리가 평생 단순한 탄수화물 덩어리라고만 생각했던 감자의 진짜 얼굴을 완전히 새롭게 확인하는 시간이었어요. 이제 여러분도 감자에 대한 완전히 다른 관점을 갖게 되셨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지금까지의 잘못된 상식들을 하나씩 바로잡아 보면서 정리해 볼게요. 많은 분들이 감자는 살찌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사실은 조리법에 따라 완전히 달라진다는 걸 확인했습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버터를 잔뜩 발라서 구우면 당연히 칼로리가 높아지고 건강에 부담이 되죠. 하지만 강판에 갈아서 생즙으로 마시거나 단순하게 삶아서 드시면 오히려 위를 보호하고 혈당을 안정시키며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셨어요. 같은 감자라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있고 약이 될 수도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또 다른 잘못된 상식은 감자에는 영양소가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 거였어요. 하지만 실제로는 비타민C, 칼륨, 식이섬유, 저항성 전분 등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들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특히 항산화 성분들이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정말 큰 역할을 한다는 것도 확인했어요. 만약 여러분이 지금까지 감자를 잘못 관리하셨다면 어떤 위험들이 있었을까요? 계속 튀김이나 고칼로리 감자 요리만 드신다면 비만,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각종 생활습관병의 위험이 점점 높아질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감자의 진짜 건강 효능을 완전히 놓치게 되면서 위염, 변비, 혈당 불안정, 부종 같은 문제들을 자연스럽게 해결할 소중한 기회를 잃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문제들이 더 심해지는데 약물에만 의존하다 보면 부작용도 생기고 근본적인 해결은 어려워져요. 하지만 감자라는 천연 치료제를 제대로 활용했다면 이런 고민들을 상당 부분 해결할 수 있었을 텐데 말이에요. 반대로 오늘 말씀드린 대로 제대로 관리하신다면 어떤 놀라운 효과들을 보실 수 있을까요? 먼저 소화가 정말 편안해집니다. 위점막이 보호되면서 속쓰림이나 위염 증상이 현저히 줄어들어요. 그리고 자연스러운 배변 활동으로 변비에서 완전히 해방되실 수 있고요. 혈당 관리도 훨씬 쉬워집니다. 흰쌀밥이나 빵 대신 감자를 활용하시면 혈당 급상승 없이 포만감을 얻을 수 있어요. 체중 관리에도 정말 효과적이고 무엇보다 몸의 해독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전체적인 컨디션이 눈에 띄게 좋아지실 거예요. 피부도 맑아지고 얼굴 붓기도 빠지면서 더 건강하고 젊은 모습을 되찾으실 수 있어요. 항산화 성분 덕분에 노화 속도도 늦출 수 있고 무엇보다 면역력이 강화되어서 각종 질병에 대한 저항력도 높아집니다. 이 모든 놀라운 변화가 단순히 감자 섭취 방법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가능하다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신선한 감자 한 개만 갈아서 즙으로 마셔보세요. 딱 이것 하나만 실천하시면 됩니다. 중간 크기 신선한 감자 하나를 깨끗이 씻으시고 싹이나 녹색 부분은 칼로 완전히 제거하신 다음 강판에 갈아서 즙을 내세요. 처음이라 맛이 낯설고 마시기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사과 4분의 1개 정도와 함께 갈아서 드셔도 좋아요. 레몬즙 서너 방울 정도를 떨어뜨리시면 맛도 좋아지고 영양소 흡수도 더 잘 됩니다. 기상 후 30분 이내에 공복 상태에서 천천히 마시시고 마신 후 최소 30분은 다른 음식을 드시지 마세요. 이 작은 변화 하나만으로도 일주일 후에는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 배변이 좀 더 수월해지는 느낌, 전체적으로 몸이 가벼워지고 컨디션이 좋아지는 느낌을 확실히 경험하게 되실 겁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말이 바로 이럴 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당부를 하나 더 드리고 싶어요. 절대로 서두르지 마세요. 효과를 빨리 보고 싶다고 해서 갑자기 많은 양을 마시려고 하지 마시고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이 천천히 적응할 수 있게 해주세요. 꾸준함이 빠른 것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한 달 정도 꾸준히 실천하신 후에는 저녁에도 감자 스프를 만들어서 드시거나 간식으로 삶은 감자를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단계별로 천천히 늘려가시면서 여러분만의 감자 건강법을 만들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감자와 마찬가지로 많은 오해를 받고 있는 또 다른 제철 채소 이야기를 자세히 해드릴 예정이에요. 바로 옥수수의 숨은 효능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름철 대표 간식으로만 생각했던 옥수수가 어떤 놀라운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는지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특히 혈관 건강과 관련된 내용들이 정말 유익할 텐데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콜레스테롤 때문에 걱정이 많으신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정보가 될 거라고 확신해요. 옥수수 수염차의 진짜 효능이나 옥수수를 활용한 혈관 청소법 같은 실용적인 내용들도 풍부하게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꼭 들려주세요. 지금까지 감자를 어떻게 드셨는지, 오늘 말씀드린 감자 생즙 방법을 실천해 보신 후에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댓글로 자세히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생생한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과 용기가 될 거예요.